어떻게 하면 평생 사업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 어떻게 하면 평생 사업을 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그런 자세로 사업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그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지라든가 초한지, 진시황제, 도쿠가와 이에야스, 이게 서른두 권짜리이긴 합니다만, 이런 류의 역사소설을 읽다 보면은 한 가지 관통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만, 명분 있는 전쟁을 하면 저도 승리하는 것이고요. 명분이 없는 전쟁을 하면 승리를 해도 진다는 사실입니다. 이거를 사업적으로 와서 생각을 해보면, 현대적으로 표현을 하면 이걸 저희는 이제 뭐 사업의 비전을 가져야 된다, 사업의 철학이 있어야 된다, 사업의 목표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들을 합니다만, 그럼 사업을 일 년, 이 년, 아, 내가 뭐 한 십 년 이렇게 하겠다는 사람이 사업의 비전을 만들고 철학을 만들고 목표를 만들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그런 비전이나 사업의 철학, 또 목표를 세우기 전에 내가 이 사업을 평생 하겠다는 그런 각오나 자세를 먼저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회사의 오너인 사람이 이 사업을 평생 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과 그런 자세가 없이 회사의 비전을 만들고 철학을 만든다는 것은 저는 사상누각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육 년 전 적자인 회사 쿠팡에 삼 조를 투자해서 최근에 이 쿠팡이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을 하면서 무려 이십 조의 초대박을 터뜨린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은 사실 일본 이름은 손마사요시입니다만, 이 손정의 회장의 운명을 바꾼 것은 고등학교 시절 과외 선생님으로부터 받은 사카모토 료마 전기였습니다. 고등학생이었던 손정의가 이 사카모토 료마의 전기를 딱 듣는 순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미국 유학을 가야 되겠다. 뭐 지금이야 미국 유학을 가거나 해외 유학을 가는 게 흔한 일입니다만은, 그 당시에는, 참고로 손정의는 천구백오십칠 년생입니다. 미국 유학을 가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손정의는 우수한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집안에서든 학교에서든 모든 사람이 반대를 했습니다. 특히 교장 선생님이 이 손정의를 불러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가 미국 유학을 가는 것은 좋다. 그러나 거기서 어렵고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 다시 돌아와서 공부를 할 수 있게 자퇴가 아닌 휴학을 하고 가라. 그때 손정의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선생님, 제가 휴학을 하고 가면 반드시 미국에서 공부를 할 땐 어려움이 있을 텐데, 그럼 저는 포기하고 다시 돌아오게 될 겁니다. 제가 자퇴를 하고 가야 미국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을 견디고 저는 미국 유학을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자퇴를 하고 가겠습니다.
어린 고등학생인 손정의는 미국 유학을 가면서 자기가 돌아올 퇴로를 완전히 끊고 미국 유학을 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의 학익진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여러분은 사업을 하면서 내 모든 걸 걸고 이것을 평생 하겠다는 그런 자세와 각오를 가지고 명분을 갖고 사업이라는 전쟁터에서 저도 승리하는 승리자가 되겠습니까? 아니면 명분 없이 그저 돈만 벌 줄 아는 돈만 버는 패배자가 되겠습니까? 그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명분을 가지고 계속 사업을 전개해 나갈지 다음 편에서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